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9월 2일입니다. 9월 2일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자, 바로 9월 2일은 일본이 1945년이죠. 일본이 미국에게 항복을 한 날입니다. 물론 항복 방송은 8월 15일 날 됐죠. 1945년. 그러나 이제 미국이 일본을 점령해갖고 그 미국의 그 정치 지도자, 히로히도를 포함한 여러 그 정치 지도자, 그때 당시에 이제 입헌군주제 형태를 취했으니까 이제 뭐 내각의 수반인 총리 대신이 이제 나왔겠죠. 당연히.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이끌고 온 그 미군의 전함 미주리호에서 이제 그 선상에서 항복 문서에다가 이제 조인을 한, 사인을 한 날이 바로 이제 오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날을 미국에서는 대일 전승일이다라고 이렇게 칭하고 또 이제 나름대로 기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일 전승일이라고 하면 이제 영어로는 Victory over Japan Day에서 VJ Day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걸 반대로 뒤집으면 일본이 항복을 한 날이죠. 그야말로. 공식적으로 그 8월 15일 항복 방송을 했지만 정식으로 진짜 항복 문서에 조인을 한 날은 바로 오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그 당사자가 그 싸움을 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보면은 전승일이고, 그 다음에 일본에서 봤을 때는 항복일이 이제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이거와 큰 차이 없이 미 군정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미군정의 시작일이 잠깐 한번 자료를 볼까요? 네, 1945년 9월 9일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 일본이 9월 2일 날 이제 항복 문서에 조인을 하고 일주일 뒤에 우리나라는 군정이 시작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이전에 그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죠. 소련이 뭐 이미 뭐 밀고 내려오고 있고, 그러니까 오키나와에 주둔하고 있던 미군이 이제 한반도로 이제 올라오면서 소련군 보고 뭐 끝까지 다 내려오면 완전히 그 이제 이 한반도가 이제 적화가 되는 거니까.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소련은 상당히 그 영토 야욕이 있었죠. 물론 이제 김일성은 이제 결국은 이제 준비해가면서 이제 그런 일을 벌려오던 그런 찰나였는데, 이제 미군 쪽에서 38도선 이남으로 내려오지 마라. 38도선 그 이북만 너희들이 내려와서 일본군을 정리를 하고, 그 이남에 있는 그 일본군들은 우리 미군이 들어가서 정리를 하겠다라고 그 통보를 하고 또 소련이 받아들이죠. 예, 그래서 이제 9월 9일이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그 이제 한반도에 있는 일본군들을 갖다 이제 정리를 하죠. 뭐 내보내는 거죠, 결국은. 그리고 이제 9월 9일 날 이제 공식적으로 정식으로 그 이제 한반도 내에서 미 군정이 시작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럼 그 일주일 이전에 대일 전승일을 이제 미국이 이제 맞이한 거죠. 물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은 항복일입니다. 정식 문서로 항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8월 15일 광복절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빛을 되찾은 날이다.
물론 그리고 나서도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이제 이 주둔하고 있던 이제 조선총독부 이제 그쪽하고 이제 그 서로 이제 항복 협상을 하죠. 당연히 한반도 내에서도 그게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9월 9일 날 공식적으로 미군정이 시작되는데, 뭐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9월 2일 일주일 전인 일본은 9월 9일 날 미국에게 완전히 그 항복을 한 날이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9월 2일 일본의 항복일 그리고 미국의 대일 전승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일 전승일 일본 항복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을 미국의 대일 전승일 VJ Day라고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일단은 그 태평양 전쟁이죠. 일본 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동아 전쟁이 되겠습니다. 태평양 전쟁의 장면이 막 떠오르지 않나요? 뭐 미드웨이 해전이니 이오지마 전투니 그다음에 원폭이 투하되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아니면 자료상에서 많이 이제 보셨을 겁니다. 예. 자, 이제 여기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그 공군 그 전투기 뭐 폭격기 저기를 떨어뜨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게 이제 원폭 그 이제 투하돼서 이제 그 폭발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다음에 글쎄요, 이건 뭐 이오지마 전투에서 그 태평양에 있는 여러 섬, 그 이오지마 섬을 상륙하는 미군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글쎄요, 진주만을 공습한 그 사진일까요? 자, 어찌됐든 이러한 것들이 다 한데 어우러지는 것이 바로 태평양 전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평양 전쟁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링크를 이제 걸어 드리겠습니다. 한번 참조를 해주시고요. 뭐 그거 굳이 참조하시기 이전이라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역사적인 그 사실을 통해서 많이 알고 있는 부분들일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나 바로 뭐 늘 얘기하지만 1945년 8월 15일 날 이게 이제 한반도로 봐서 한반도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이 태평양 전쟁의 그 연루돼 있던 모든 그 나라들이 아주 그 거대한 전환점을 이제 맞이를 하게 됩니다. 네. 그야말로 원폭이 투하되고 8월이 돼서 원폭이 투하되고 그다음에 이제 일본 그 히로히도 천황이 이제 항복 방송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9월 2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바로 이 9월 2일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일본이 이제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자, 태평양을 뒤흔든 전쟁, 1941년 12월 7일. 이게 뭐냐면 바로 진주만을 공격한, 폭격한, 공습한 날입니다. 이날부터 시작을 해서 1945년 9월 2일 날 이제 미주리호에서 항복문서에 조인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이 태평양 전쟁이 끝이 나는 거예요. 드디어 끝을 맺고 미국은 승리를 선언합니다. 네. 요것은 바로 진주만 공격에 대한 영상이죠. 이것을 2023년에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진주만 공격에 대해서는 이 영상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렇게 일본이 항복문서에 서명을 정식으로 함으로 인해서 오늘은 미국의 대일 전승일이다. Victory over Japan Day, VJ Day, 그러니까 대일 전승일이다. 미국의 그 의미와 역사적 배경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일 전승일의 이제 기원을 한번 볼까요? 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Japan surrenders, 예, 일본이 항복한 겁니다. 예. 1945년 8월 15일 날 일본 천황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항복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걸 알고 있는 아는 사람이 몇 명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한참 지난 다음에 아, 그게 그 <laughs> 방송이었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알게 됐다는데, 근데 뭐 사실은 이 5분 방송이라고 이렇게 돼 있지만은 황실 용어를 쓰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잘 알아듣기, 더군다나 한국 사람이 알아듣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내용이었다라고 이제 얘기가 되죠. 자, 어찌됐든 제가 이걸 링크를 걸어드릴 텐데 이 안에 들어가면은 히로히도가 직접 그 육성으로 낭독하는 그 목소리가 거기에 그대로 녹음된 게 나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1945년 9월 2일 딱 17일 후에 도쿄만에 정박한 미주리호에서 항복문서에 서명을 하게 됩니다. 자, 공식 그 이제 종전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내용은 또 요 자료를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뭐 내각하고 군 장성들이 이렇게 일본의 그 이제 전범들이죠. 사실 이렇게 딱 미주리호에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군들이 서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그 맥아더 장군이 보는 앞에서 서로 이제 협의한 항복 문서에다가 이제 서명을 하죠. 예. 자, 그래서 바로 9월 2일, 이것은 VJ Day라고 얘기를 하죠. 8월 15일과 9월 5일, 2일 두 날짜로 기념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8월 15일 날 항복을 했고 9월 2일 날 정식으로 조인을 했으니까 항복 문서에. 그래서 이제 미국 내에서는 전통적으로 9월 2일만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기념일로 이제 삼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8월 15일을 이제 기념일로 삼고 있는 것은 우리나 뭐 북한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아시아 쪽 국가들은 8월 15일을 더 중시하게 생각하겠죠. 그러나 항복문서에 소인 서명을 받아낸 것은 9월 2일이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9월 2일을 더 이제 의미 있게 받아들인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전승일의 의미와 현장 풍경. 뭐 뉴욕 타임스퀘어에 보면은 뭐 얼마나 환호하겠어요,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사진이 있죠. 미군한테 이렇게 키스하는 여성의 사진이 있습니다. 글쎄 뭐 그런 사진을 여기다 소개를 하면은 아무튼 그것도 이게 성적인 표현이다 뭐 이래갖고 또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어찌됐든 그런 그 사진은 뭐 여러분들 많이 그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본의 항복 소식은 곧바로 전 세계로 전해졌고 뉴욕, 워싱턴, 샌프란시스코 등 대도시에서 수많은 시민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다라는 얘기죠. 자, V는 victory, 즉 승리를 뜻하며 유럽 전승일은 VE Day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Victory over Europe Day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유럽이 이제 해방된 날이에요. 유럽이 이긴 날이에요. 그러니까 over가 아니겠네요. Victory of Europe이라고 해야 되나요? Over는 이제 뭔가 그 패전국에 대해서 이제 쓰는 그 이제 전치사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자, 그래서 VJ Day라고 하는 것은 태평양 전승일이 이제 되는 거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이제 전쟁이 끝나니까 그 지긋지긋한 전장터에서 정말 옆에 전우들이 죽어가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다가 전쟁이 끝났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들 그 기분이 좋았겠어요. 막 이제 드디어 내 집에 갈 수 있겠구나. 가서 아버지 어머니도 뵐 수 있겠고, 그다음에 사랑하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 가족들 다 만날 수 있는 이게 귀향의 약속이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국민들은 뭐 미국 국민도 그렇고 뭐 일본도 마찬가지죠. 그 전쟁이 고통 속에서 해방이 되는 순간이에요. 따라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다. 왜냐하면 조선이 직접적으로 전투에 나가지는 않았지만 일본을 통해서 전쟁터로 우리 젊은이들이 좀 나간 것도 사실이고 부정할 수는 없죠. 그런 그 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노쇠라든가 이런 금속을 다 징발하고 했으니까 직접 전투를 안 했지만은 간접적으로 겪었던 어떤 전쟁의 어떤 그 절박함, 그런 것들로부터 이제 해방이 되는 그런 순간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전승일의 역사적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원자폭탄이 투하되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가 됩니다. 그 자료도 이제 상세한 자료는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그걸 요약한다면 일본의 항복의 직접적인 배경은 히로시마 8월 6일입니다. 여기에 그 리틀 보이인가? 이게 이제 원자폭탄이 떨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버섯구름이 일어나고 뭐 엄청나게 피해를 본 거예요. 뭐 열과 그다음에 그 폭발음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냥 모든 게 다 망가지고 사람도 다 죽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겠죠. 일본 그 군부가. 야, 그래도 야, 우리가 항복할 수 없지 않느냐고 또 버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가사키에다가 팻맨인가 그렇죠. 팻맨. 그걸 8월 9일 날 또 떨어뜨립니다. 저건 수소폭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그 원폭이 이제 투하가 되면서 뭐 엉망진창이 다 되는 거죠. 근데 그 와중에 또 계속 숟가락을 언제 올릴까 이런 그 통밥을 재던 소련이 1945년 8월 8일 날 또 대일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만주로 들어와요. 일하면서 사실 북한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남북 분단이 이래서 된 거예요. 남북 분단의 원인은 소련입니다. 물론 또 따지고 들어가면 뭐 일본 때문에 온 거겠죠. 또 따지고 들어가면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책임의 소재가. 자, 만주로 이제 빠르게 소련군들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이제 더 이상 그 압박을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수 없다. 일본 군부는 그러진 않았어요. 아, 우리 싸울 수 있다. 그래서 뭐 막 할복을 하고 그러죠. 참 그 할복하는 거 <laughs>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일본 군부는 그러지만은 이제 내각은 아, 이거 이렇게 더 이상 전쟁을 했다가는 정말 일본인 열도가 남아나지 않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천황한테 가서 아, 천황 폐하, 덴노 핵가 뭐 하면서 도저히 이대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하는 것은 그 천황 폐하의 백성이 일본 국민들이 다 죽는 일입니다. 뭐 많이 설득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항복 방송을 한 겁니다. 8월 15일 날.
자, 그렇게 이제 항복 방송이 나가고서 미국 사회 반응을 한번 볼까요? 긍정적인 시각이었습니다. 미국이 희생과 투쟁 그리고 과학기술의 힘으로 이룩한 위대한 승리로 평가를 하고 있다. 자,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원폭, 수폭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전 세계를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고서 이제 달려들던 일본이 항복을 하고 그 이전에 8월 초에 독일이 항복을 하죠. 그 이전에 이제 이탈리아 무솔리니가 항복을 합니다. 그야말로 8월 15일은 그래서 9월 2일 날 항복 문서에 조인식 서명을 받은 날은 세계 자유를 지킨 날이다 해갖고서 이 날이 기념이 되고 있는 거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인 시각을 보겠습니다. 자, 원자폭탄을 사용한 도덕적인 문제가 제기가 됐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었다. 폭탄 한 발에. 응? 이건 도덕적으로 좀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뭐 그건 뭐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얘기 하겠죠. 뭐 그 이전에 그 일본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더 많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글쎄요, 도덕적인 문제를 제기를 하는 게 마음이 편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이 이미 패망 직전에 있었는데 굳이 민간인 대량 학살을 불러온 폭탄을 사용했어야 하는가 하는 논란이 존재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얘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군부는 절대 항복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끈질기고 아주 독한 그런 군대가 일본 군대였는데 그것을 패퇴시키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이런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폭탄을 사용하는 게 어쩔 수 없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따라서 VJ Day, 대일 전승일은 승리의 기쁨과 동시에 전쟁의 참혹함을 성찰하는 날로도 의미가 있다. 물론 전쟁의 참혹함은 당연히 성찰해야 되겠죠. 뭐 그건 비록 이 VJ Day뿐만 아니라 모든 전쟁이 다 마찬가지라고 보여집니다. 자, 현재 그 의미를 한번 따져볼까요? 미주리호는 이제 전시가 되고 있는데, 저 미주리호가 하와이에 이제 전시가 되겠죠. 그 이제 진주만 펄 하버에. 자, 미국은 매년 9월 초 추모식과 기념행사를 열며 참전 용사들의 희생을 기리고 있다. 하와이 진주만의 전함 미주리호 전승기념관은 그 상징적인 그 장소가 되어 있고, 지금은 이제 관광지화 돼 있죠. 물론 저도 그 하와이를 방문했을 때 저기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침몰한 그때 그 이제 군함들, 그 군함으로부터 바닷속에 있는데 아직도 기름이 올라온다라고 해서 기름이 뽀글뽀글하고 올라오는 그 장면을 저도 본 기억이 나요. 어찌됐든 그만큼 여긴 이 미주리호가 있는 그 전승기념관은 상징적인 장소다 이거죠. 야, 이게 전쟁의 참혹함, 그다음에 승리의 기쁨, 뭐 이런 걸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장소가 됐다라는 얘기죠. 자, 오늘날 VJ데이는 단순한 승리 축하가 아니라 전쟁의 비극을 반복하지 말자라는 다짐의 날로도 자리를 잡, 당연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결론을 한번 볼까요? 과연 이 VJ Day, 이거는 어떤 메시지를 갖고 있는지. 뭐 전쟁이 이제 끝나고 나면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가겠죠. 대일 전승일 VJ Day. 그것은 미국의 승리자 세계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수많은 희생과 인류의 아픔을 새긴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승리 환호와 더불어 다시는 같은 비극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평화의 다짐일 것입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자, 그러나 정말 승리의 기쁨 그 이면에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의 그 군인과 민간인들의 그 희생이 있었죠. 그 아픔을 되새기는 그런 날이기도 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나가면서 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Victory over Japan Day 1945. 역사를 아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힘입니다. 당연한 얘기죠. 역사를 모르면 미래가 준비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모든 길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과거의 한 짓을 별 생각이 없는 그 역사 주체는 계속 반복적으로 되풀이합니다. 그러니까 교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역사는 진실에서 교훈을 찾을 때 생존 에너지가 된다. 진실. 진실 아닌 다른 거짓을 갖다 놓고 왜곡시켜갖고 거짓말로 역사를 썼을 때 그 역사로부터 무엇을 배우느냐? 거짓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후세에 저런 거짓된 역사 교육을 시키면 생존 에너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정말 진실로 있었던 사실로부터 교훈을 찾으면 그것은 곧바로 역사 주체의 생존 에너지가 된다. 역사를 아는 그 역사 주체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사의 분치를 하면 오욕만 되풀이가 되고 그 오욕이 계속된다. 뭐 쉽게 얘기해서 아주 잘못한 사람을 그 사람 잘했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고 그러면 그 잘못한 일이 있음에도 칭찬을 받기 때문에 후세 사람들이 저렇게 잘못해도 뭐 칭찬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해갖고 또 오욕의 역사를 또 되풀이한다는 얘기죠. 나라를 팔아먹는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갖고. 네, 이상 김영로TV에서 알아보는 오늘의 날짜 이야기, 미국의 대일 전승일 VJ Day였고 일본어로 봐서는 항복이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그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이야기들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삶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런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영상 말미에 그 구독, 좋아요 누르는 그 표시가 나오죠. 그 영상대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